친구들, 여기가 어딜까?
북구청!
맞아, 맞아. 여긴 우리 북구민의 민원을 해결해주는 북구청이야. 어떤 일을 하는지 우리 한번 알아볼까?
좋아!
따라와.
우리 북구에는 많은 공공기관들이 있어. 북구청은 우리 북구의 행정을 담당하는 대표적인 기관이야. 동마다 있는 행정복지센터는 가장 가까이에서 주민들의 민원사항을 처리해주는 곳이지. 북구의회는 선거를 통해 뽑은 의원들이 구민을 대표해서 의사를 결정하고 조례를 만드는 곳이고, 보건소는 몸이 아픈 구민들을 위해 진료와 치료를 하는 곳이야. 경찰서는 교통사고나 범죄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소방서는 불이 난 곳에 먼저 달려가 불을 끄고 다친 사람들을 구하는 일을 해. 세무서는 세금을 부과하고 거두어들이고, 우체국은 편지나 우편물을 우리 집에 배달해주지. 이처럼 많은 공공기관들이 힘을 모아 살기 좋은 북구를 만드는 거야.
참 고맙다.
우리 북구는 평생학습도시로 선정된 교육도시야. 어르신들도 나이를 뛰어넘어 평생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지. 또 교육국제화 특구로 지정되어서 다양한 외국어 교육과 세계 시민교육 등을 제공하고 있어. 우리 북구는 국제교육도시연합이라는 뜻의 아이에이이씨 회원도시로서 세계 각국의 교육도시들과 공동연구 실천 사례들을 공유하면서 교육 환경을 높여나가고 있어. 우리 북구에는 네 개의 대학교가 있는데, 국립대학인 경북대학교와 전문인을 양성하는 영진전문대학교, 대구과학대학교, 대구보건대학교가 있지. 어때? 어깨가 으쓱하지?
으쓱으쓱.
북구는 다른 지역과 서로 돕거나 교류하기 위해 친선을 맺은 자매도시가 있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도시와도 친선을 맺고 있는데, 중국 저장성 항저우시 시우구는 북구의 국제우호협력도시야.